뮤와 파동의 전사? 용사? 파동의 용사? 루카리오 그거 있는데, 루카리오 그거 있잖아요. 이거 그 뮤와 파동의 용사 극장판 이거 다 깼거든요? 처음에는 제가 저번 말했다시피 저번 포켓몬은 루카리오인데 96. 아, 이번에도 루카리오를 줄 것 같은데 루카리오가 이번엔 1호치길 바라며 눌러보겠습니다. 별의 모래 10만 개. 루카리오. 아, 1호치 못했다. 1호치 안 나오네. 루카리오. 아이, 1호치가 나와줘야 되는데. <laughs> 와, 약백보다 하나 더 작아. 이건 뭐야, 이거. 역백이 차라리 더 난데. 루카리오. 루카리오 이렇게. 네, 그러므로 저는 파동의 용사를 끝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자랑할 게 있어요. 자랑할 게 있는데, 자랑할 게 뭐냐면은, 저희 한국 관동을 하잖아요. 집 들어가고 있어서 한국 관동 그거 하잖아요. 한국 관동. 한국에서 관동지방 포켓몬을 찾아라. 이거에서 9단계 깨면은 슬리프를 주는데, 슬리프를 슬리프로 진화시켰어요. 근데 100. 야, 슬리프 100이야. 이거 왜 10이라 돼 있지? 야, 100 잡았습니다. 이러므로 100은 이제 저는 8개, 아니 9개. 제 계정도 이제 좋아졌어요. 100 토익 수도 있고.
올라갑니다. 5층.
다음에는 영상에서 제 포켓몬들을 약간 좀 보여주는 약간 그런 걸 가질 건데, 여러분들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은 또 다음 컨텐츠 뭐 할 건지 여러분들이 정해주실 수 있고, 댓글을 이제 달아주세요. 댓글 달으면은 제가 바로 달려가겠습니다. 안녕.